우리 사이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갑시다.
윈스턴, 여기 계산이 틀린 것 같아요.
우리 같은 노장들은 뭉쳐야 하오. 젊은이들에게 한 수 가르쳐줍시다.
왜 할 거면 그냥 겐지 할게요.
예예예.
사, 삼, 이, 일.
네, 화이팅.
상대 겐지, 상대 겐지 있어요.
나도 투방.
아, 역겹다.
아, 후방.
兵强，升起来吧！
몇개 정면, 몇개 정면, 몇개 한 대 맞췄어요. 아, 저 미친놈.
한 빠져.
라인 가졌거든요? 돌진, 돌진, 돌진. 아, 이걸 못 잡네.
아, 못 잡았어? 어, 잡았구나, 다행이다.
잡았어. 나이스. 필살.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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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,
잡았고. 다 잡았다. 예, 육 킬! <laughs> 자리야 나왔어요.
这样可以打他们。
짤.
아, 내 건데. 뺏겼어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야야야! 깜짝이야, 씨. 벽세로 놀래라, 씨. 거의 온. 내 도착하면 바로 죽어요.
방벽을 세울게요.
오, 뭐야, 뭐야.
하나님이 내 눈앞에 보이면 바로 죽으면 돼.
겐지 진짜 없어.
다시 살 거야.
겐지.
주면 돼, 주면 돼.
아,
줘봐, 줘봐, 줘봐. 바로 줘봐.
이거면
줘봐!
막을 순 없죠.
아, 못
어, 좆돼버렸다.
아, 탱커 옆에 있는데 이걸 못, 못 봤네?
빨리 죽여.
얘 뽕 잘못 드신 거죠, 맞죠, 방금?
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어, 뽕이 안 들어왔든지 어쨌건 난 못 받았어.
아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어, 뭐야, 이거. 어이씨, 깜짝이야, 씨.
근데 아나 힐 밴 빠졌어요.
有本胜者不许走。
어, 딸피.
커피. 와, 완벽.
오케이.
내일 일어나면 좀
어, 잡았네? 그럼 나 이 한 대만. Thank you.
저 리스폰 꼬인 사람들?
애들 그거 다 꼬였거든, 앞에?
오, 왜 저리 잘해?
아, 뭐라, 씨. 알아, 딸피.
하나 필, 하나. 모이라 필.
얼른 채우세요.
아, 살려줘요. 나이스. 아니, 뭐, 치킨 먹었어요.
화물, 화물.
뭐, 아이, 뭐래. 치킨 갈게요. 자, 공, 아니, 공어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열어봐.
님들 화물 화물.
고.
오.
아, 이거 대박이다.
리퍼.
뒤에 리퍼, 뒤에.
리퍼 이 층 가요.
아, 하긴. 다리, 다리, 우측 위에 다리.
오케이.
이거면 나도
이거? 오케이. 어디냐?
오케이.
어디에?
A가 좀 더 다 캐리해놨네.
站住，不许走！
우리도 해놨네.
가자. 나오지 마라. 어, 어?
아, 나 못 나와, 나 못 나와. 내려 가뒀어.
나이스.
아, 지금 뺏겼어. 졸라 아깝다.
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아씨. 이공까지 딜금이었는데.
오케이, 딜금 제가 뺏었고요. 저기 님이 가, 다시 가져갈 것 같아요.
모르겠어요. 개인적인 딜이 잘 안 나오는 캐릭터라 가지고 잘 안
메이도 잘 안 나와.
아, 내가 딜 나왔던 거는 그냥 기폭제만 존나 끄가지고 <laughs> 딜금 먹은 거라고, 방금. 탱크하고 차이 많이 날 거야, 나는. 내 생각에. 너무 빨리 안 돌리네. 아, 진짜 아쉬운 게 그거 이건 빨리 밀 수 있었을 텐데 나는 못 받아가지고 하나 썼는데 삼 초 걸렸어.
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아, 근데 지금 보니까 우리 사 분이나 남았네.
아, 근데 방심하지 마세요. 우리 이거 어그로가 계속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민것 같은데 이거. 우리가 똑같이 밀 수 있어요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방심 마세요.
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
아, 뭔가 저기 또 투방벽 나올 수도 있거든.
兵强
바스티온 나올 것
공격 때는
升起来吧。
같아요. 바스, 바스티온 나오면 안 되는데.
투방벽이 큰 의미 없는데 그때는 투방벽이 있는 게 훨씬 좋아가지고 공격을 투방으로 믿어야 돼요.
아, 그러게. 이제 파라가 안 나오네. 위도가. 여기 위도 나오면 내가 다 뱉어도 못 멀어. 레킹볼. 에이님, 레킹볼 보면 돼요.
확인이요.
자리야, 레킹볼.
근데 겐지.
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볼까요?
어? 나이스 게요.
오, 나, 아, 나이스.
<laughs> 호그 나이스 어그로. <laughs> 개꿀맛.
리퍼 올라왔고.
리퍼. 빠졌고.
这样可以挡住他们。
이제 거, 후!
정리해야 되는데.
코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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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멀.
有
레킹볼 나갔는데? 야, 이거 이렇게 다 죽으면. 아, 뭐야, 자리야, 잡아.
자리야, 자리야, 피, 자리야, 피.
얘들아, 안 하게 비, 안 하게 비, 안 하게 비, 안 스킬 없어, 안 스킬 없어, 얘들아. 나이스.
야, 모이라 울베 있다. 왼쪽 봐, 호그야, 왼쪽에 있어.
보라피.
아, 정면 있네. 거 정면. 거기. 레킹볼 우측. 나이스. 이 층 먹을게요. 이 층 먹을게. 시간 나면 이 층 좀 먹어줘요, 다들. 리퍼 그대로. 레킹볼 아직 뒤에 있다, 조금.
瞧瞧 这
그쵸?
정면, 정면.
个，
아, 앞에 있네요. 레킹볼 앞에, 내 눈앞에. 이 층 올라왔어요, 레킹볼. 아이? 미쳤다, 야!
아, 아프다, 얘들아.
같이.
우리 앞으로 좀만 당기면 안 돼요, 탱커님들?
바로 좀.
有种过来，
오이.
얘들아, 리퍼 어려운데, 아이고.
리퍼.
아, 오늘 나도 다른 적이 없냐, 왜? <laughs>
金桥
얘들아, 방 안에, 방 안에, 방 안에, 리퍼 어렵어. 얘들아, 방 안에, 방 안에, 방 안에. 아이고.
알아서 막아봐.
진짜 어렵다, 얘들아.
언제도 쏘세요.
야, 아이, 깜짝이야. 야, 자리야, 자리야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리퍼, 리퍼 정면.
자리야, 거.
저 부족한가 봐요.
하나 왼쪽, 하나 왼쪽 방. 아, 이 층, 이 층, 하나 이 층.
음, 느낌이다.
我这样可 以
야, 하나 가졌다, 얘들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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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두명 뺐고, 하이?
挡住他们。
하나 짤.
아, 천천히 갖고 놀랬는데.
상대 위도 나왔어요.
아, 공 채울게요.
위도 나옴.
훨씬 낫네요.
아, 자리야, 못 빼! 어, 잡았다. 개꿀.
来吧。
<laughs> 야, 미도 훅 팠다. 거기, 어?
오, 나이스.
호그가 은근 신기해. 잘 뽑아내.
어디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모이라 가졌다, 얘들아.
레킹볼 아까 바티스 쪽에.
자리야 넣었다, 얘들아.
이거 보세요.
아, 보구나.
아, 자리야, 얘들아. 같이 때려주지, 얘들아.
바로 좀 봐요. 오케이. 야야야야.
갔어, 갔어.
잡았고, 어.
차갑게 식었군요.
나이스.
용광 구경했거든요. 안전하게.
야, 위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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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 삼 층, 위도 삼 층.
어, 이층 확인. 어때, 이거? 어, 뭐야? 늦었다.
다들 힘내요. 조금만 버티면 돼요.
어, 살았다. 이걸 사네?
얘들아, 나 메이브 타니까 좀만, 좀만 버티면
훅 빠졌다. 훅 빠졌다, 호구야. 이 층에. 이 층 리퍼하고 돼.
瞧瞧这个，
리퍼 망령 빼놨고요.
방향 빠지.
모두 함께해요.
네, 길변 없다는 거지.
우린 할 수 있어요. 어디 이 정도로 좀 없나요?
하나 컷. 바이. 어이, 어이, 히트가 내가 먹었다.
저 했어요.
컷.
근데 스탠, 스탠, 스탠도 없는데. 안 되나?
진짜 별거 아니죠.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이거 보세요. 안녕하시죠?
안녕? 아, 나도 한 명도 안.
나이스.
맞아요.
그지.
아, 나 겐지 세 번 중에 콩 한 번 받았다.
내가 마지막에 오리, 오리사랑 아나 살렸다.
와, 나이스.
아, 부럽다.
冻住，不许走！
야, 깨랭이 나올 뻔했다. <laughs> 어. 나이스. 화면 카네.